시작합시다. 자, 구십 쪽 보겠습니다. 구십 쪽에 육백오십육 번부터 시작할게요. 자, 육백, 육백오십육 번 보면요. 밑줄 두 개 칠 건데요. 첫 번째, 실수 K값에 관계없이 밑줄. 실수 K값에 관계없이 밑줄. 자, 거기에다가 항등식 써주세요. 항등식. 자, 첫 번째 밑줄 친 거에다 항등식 써주시고요. 두 번째는 X축에 접한다 밑줄. X축에 접한다 밑줄. 자, 그럼 이차함수하고 X축이 접한다는 건 교점이 한 개가 됐다는 거죠. 그쵸? 자, 교점이 한 개라는 거는 판별식 D가 영이랑 어때야 돼? 같아야겠죠. 그쵸? 방정식의 해가 한 개라는 말하고 똑같겠죠. 맞아요? 어. 자, 그래서 첫 번째 판별식부터 조금 진행해 볼게요. 판별식. 자, 그럼 얘가 A가 되고 X의 계수가 B가 되고 나머지 상수항이 C가 되겠죠. 맞아요? 자, 그래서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이용하면요. 자, B제곱 하면은 사 가로 열고 A 마이너스 K의 완전 제곱식 마이너스 사 가로 열고, 자, 요 식이 들어가겠죠. 얘가 영이랑 어때야 돼? 같아야겠죠. 이해되셨어요? 자, 그러면 양변에 몇을 나눌 수 있어?
삼,
어, 사로 나눌 수 있죠. 그냥 바로 전개하게 되면요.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케이 더하기 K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케이제곱 사 나눴죠. 마이너스 사 케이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겠죠. 괜찮아요? 자, 그럼 K제곱이 어떻게 돼? 소거되죠. 자, 근데 두 번째 힌트가 뭐였냐면 항등식이었어. 항등식. 어떤 문자에 대해서? K라는 문자에 대해서 항등식 조건을 이용하라는 거죠. 맞아요? 왜? 뭐라고 돼 있으니까 K값에 관계 없었다고 했잖아요. 그치? 그럼 항등식 말하는 거죠. 그럼 우리가 이 식을 뭐로 묶어줘야 돼? 주어진 문자 K로 묶어줘야겠죠. 자, 그럼 마이너스 이에이가 여기 들어가 있고 마이너스 사 여기 들어가 있고 나머지는 A제곱하고 마이너스 B가 영이 되겠죠. 이해됐니? 자, 그러면 우리가 K라는 값에 상관없이 이 방정식이 성립하려면 누가 영이 돼야 돼? K의 계수가 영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나머지 상수항이 영이 돼야겠죠. 맞아요? 자, 그럼 이거 계산하게 되면 A는 몇이에요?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이걸 여기다 대입해서 B를 계산하게 되면 B는 사가 되겠죠? 자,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어? A하고 B를 곱하라고 돼 있으니까 답은 일 번이 되겠죠. 네, 체크해 주시고요. 자, 필기하신 분은 육백오십팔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.
자, 육백오십팔 번으로 넘어갈게요. 자, 이차 함수하고 일차 함수가 오른쪽 그림과 같이 만난다 라고 돼 있어서 우리가 오른쪽 그림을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X축 이렇게 있고, 자, Y축 이렇게 있고요. 자, 첫 번째 이차 함수가 이렇게 돼 있네. 자, 그리고 일차 함수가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그럴 때 첫 번째 교점이 마이너스 이에서 생기고요. 그리고 두 번째 교점은 x가 이일 때 생기죠. 맞아요? 자, 그래서 지금 교점이 여기랑 여기 두 개 되겠죠. 따라오셨어요? 희서 괜찮아? 지안이 괜찮아? 어. 자, 근데 상수 A하고 B 값을 구하라고 돼 있는데 잘 생각해봐. 지금 이 노란색 두 개의 교점은 이렇게 생긴 이차 함수하고 이렇게 생긴 일차 함수가 만나서 생긴 거잖아. 그치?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보통 한쪽으로 뭐 해달라고 했죠? 다 이항하라고 했었죠. 그쵸? 근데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니까 반대로 이쪽에다 이항할게. 상관없죠? 어. 자, 그럼 밑에다가 이항하면은 x제곱 더하기 일 마이너스 에이엑스, 자, 그 다음에 더하기 이 마이너스 b는 영 이렇게 되겠죠. 여기까지 괜찮아? 자, 이렇게 생긴 이차 방정식을 계산했더니 그 결과값의 x값이 마이너스 이하고 이 이렇게 두 개 나왔다는 거죠. 괜찮아요? 자, 그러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복습했던 것 중에 뭐 있었어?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 있었잖아. 그치? 그럼 첫 번째, 두 근의 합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, 요거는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기 때문에 얘는 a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. 괜찮아요? 자, 그렇게 되면 a는 일 되겠지. 다나 괜찮아? 음. 자, 두 번째는 두 근의 곱 이용할게요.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사가 될 거고, 두 근의 곱은 a분의 c 이렇게 구했었기 때문에 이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겠죠. 괜찮아요? 어, a 일분의 이 마이너스 b, 그치? 자, 그럼 b는 어떻게 돼? 육 이렇게 되겠죠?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어? 두 개를 곱하라고 돼 있으니까 a 곱하기 b는 육이 되겠죠. 그쵸? 네. 자, 그 다음에 육백육십 번 보겠습니다. 육백육십 번. 자, 육백육십 번 보니까 뭐라고 돼 있냐? 첫 번째 y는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오라고 돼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일 차식은 y는 ax 플러스 b 이렇게 돼 있죠. 따라왔어요? 자, 그런데 이 곡선과 직선이 만났대. 자, 아래로 볼록하는 이차 함수하고 일차 함수는 정확히 모르니까 내가 그냥 이렇게 그릴게. 이해됐니? 자, 곡선과 직선이 만나서 교점이 두 개가 생겼는데, 자, 첫 번째 x좌표가 지금 뭐라고 돼 있어? 이렇게 돼 있어.
여기 x좌표가 지금 삼 플러스 이 루트 이라고 돼 있어요. 여기까지 괜찮아요? 자, 근데 이 방정식의 해가 나온 결과는 뭐냐면 얘를 이쪽으로 이항해서 인수분해했겠죠. 맞아요? 왜냐면 지금 이차함수하고 일차함수가 만난 거니까 우리는 얘하고 얘가 같다고 할 거잖아요. 그치? 그리고 한쪽으로 이항할 거 아니야, 재현아. 그치? 어. 자, 그렇게 되면은 x제곱 마이너스 사 플러스 에이엑스 더하기 오 플러스 오 마이너스죠. 이렇게 되겠죠. 맞아요? 자, 이 새끼를 계산했더니 첫 번째 해가 뭐가 나온 거야? 이게 나온 거예요. 삼 플러스 이 루트 이. 근데 우리가 방정식 풀 때 어떤 걸 배웠냐면 켤레근이라고 하는 걸 배웠어요. 그럼 이 켤레근의 성질에 따라서 나머지 하나의 해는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이라고 우리가 추측할 수 있겠죠. 이해되셨어요? 자, 근데 우리가 켤레근이라고 하는 조건을 찾기 위해서는 최고차항 계수하고 x의 계수하고 상수항이 반드시 무슨 수가 돼야 돼? 유리수가 돼야 돼. 유리수. 자, 근데 문제 두 번째 줄에 뭐라고 돼 있어? A하고 B가 유리수라고 돼 있죠. 맞아? 그럼 얘도 유리수가 될 거고 얘도 유리수가 될 거고 얘도 유리수가 되니까 우리가 켤레근의 조건 쓸 수 있겠죠. 맞아요? 자, 그럼 이거 해 두 개 나왔으니까 우리 뭐 하면 돼? 방금 푼 것처럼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이용해서 A랑 B 다 구할 수 있겠죠. 맞아요? 자, 첫 번째 두 근의 합 보도록 할게요. 자, 두 근의 합은 몇이야? 육이죠. 자, 그럼 두 근의 합은 어떻게 구해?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사 플러스 a가 될 거고요. 자, 두 근의 곱은 합차 공식 이용해서 계산하게 되면 구 빼기 팔이죠? 자, 얘는 a분의 c가 되니까 오 마이너스 b가 되겠죠. 여기서 a랑 b 다 구할 수 있겠죠? 네, 제가 계산하지 않을게요. 네, 필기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구십일 쪽에 육백육십팔 번 볼 겁니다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육백육십팔 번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요. 자, 얘하고 얘가 서로 뭐 한대? 접한대요. 접한대. 자, 근데 기훈아, 얘하고 얘는 서로 뭐 한다고 돼 있어?
일 차 함수끼리는 서로 평행한다라고 돼 있죠. 맞아요? 자, 그러면 두 직선이 평행하다라고 하는 거는 일 차 함수의 기울기가 서로 어떻다는 거야? 똑같다는 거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a는 몇이 돼야 돼? 마이너스 삼이 돼야 돼. 자, 그럼 우리가 구한 직선은 일단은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b 이렇게 되겠죠. 서원이 괜찮아? 자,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? 다시 한번 이 이차 함수하고 일 차 함수가 서로 어, 접한다라고 했죠. 자, 다나야, 접한다라고 하는 건 교점이 몇 개라는 거야? 그치, 교점이 한 개라는 거죠. 그쵸? 교점이 한 개라는 건 판별식 d가 몇이 돼야 돼? 영이 돼야겠죠. 그쵸? 자, 그러면 밑에 있는 걸 위로 이항하게 되면은 x제곱, 자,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 마이너스 b는 영이 될 건데 여기서 판별식 해보자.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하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? 자, 그럼 여기서 우리 b 구할 수 있어 없어? B 구할 수 있겠죠? 그치? 그럼 b 구했고 a 구했으니까 우리는 둘이 곱할 수 있겠죠? 계산 제가 하지 않을게요. 자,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여기선 질문이 안 들어와서 여기까지 일단 오답 진행하고요. 네, 한 일, 이 분 정도 숨 돌리고 진도 나갈게요.